단면이 되겠고요. 뒤집어서 시작합니다. 뒤집어서 여기 X표가 가운데가 있어요. 중심지에 여기는 만나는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오각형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 뿔, 자, 뿔이 나오게, 뿔 나오게, 뿔, 뿔 둘, 셋, 넷, 다섯 개죠? 뿔. 자, 뿔만 나오게 합니다. 뿔만. 그러면 두 개고 세 개가 나올 거예요. 총 다섯 개니까, 오각형이니까. 뿔, 예, 다섯 개죠. 여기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줘요. 자, 펼치면 가운데 원이 보이죠? 원대로 선을 내줄 거예요. 선을 내줬어요. 아까 우리가 어떻게 줬죠? 뿔을 접어줬죠. 뿔. 그죠? 기억나죠? 얘는 속으로 넣을 거예요. 뿔을, 얘는 들어갔어요. 뿔이 나오고, 뿔 나오고 들어가고 저어 보겠습니다. 뿔 나오고 그대로 저어주면 돼요. 얘 들어갔으니까 뿔 나오고 이렇게. 그럼 또 세 개가 되고 두 개가 돼요. 어디가 되든 상관은 없어요. 여기가 세 개가 되든 얘가 두 개가 되든. 가운데 선이 있어요. 선을 맞추어서 이렇게 내려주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얘를 넘겨주고 이렇게 맞추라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줍니다. 다섯 개를 다 내려줬어요. 그럼 또 세 개가 돼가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제켜줄 건데, 자, 이제 색깔이 나와요. 색깔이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 자, 여기서 자, 아까 접은 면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요거 접었는 거 5개가 있을 거예요. 5개. 얘하고 얘하고 자, 이렇게 포개줘요. 포개줍니다. 그래서 얘를 안쪽 끝까지 넣어주고 접어줘요. 그리고 좌우로 갑니다. 좌우로 이쪽에 한번, 이쪽에 한번. 그럼 이렇게 선이 나와요. 여기를 아래로 선에 맞추어서 선 나오죠? 이렇게 맞추어서 이렇게 내려줘요. 벌려서 뒤로 제켜줘요. 모양을. 자, 또 얘 또 있죠? 얘도 왼쪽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가고 또 오른쪽 끝까지 가고, 오른쪽에 선 있잖아요. 선까지 가서 선 내주고 여기 또 두 장 모아서 아래로 선 내줍니다. 펼쳐서 접은 대로 뒤로 제켜주고, 또 여기 또 이렇게 포개져 있을 거예요. 얘도 똑같이 왼쪽, 오른쪽. 선은 꼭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내 땅. 여기서 종이접기에서는 내 땅만 지켜야 이뻐요. 욕심을 내거나 남의 땅을 침범하게 되면 꽃이 미워져요. 자, 그래서 또 내 땅만, 내 땅 지키러 가는 거예요. 그다음 이렇게 내려주고, 제가 항상 얘기해요. 수업 시간에도 다른 건 욕심내더라도 종이접기 할 때는 욕심내면 작품이 망가진다. 각이 안 나오잖아요. 선을 넘거나 덜 가게 되면. 그래서 선을 꼭 지켜준다는 거. 너무 가도 안 되고 너무 덜 가도 안 돼요. 그 선을 꼭 지켜주고 꼭 문질러주고 다리미로 싹싹 다리듯이 이렇게 각이 딱딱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자꾸 살짝 당겨 볼게요. 그럼 얘가 가운데가 이렇게 벌어지죠? 조금씩 커져요. 어우, 어우, 커지죠? 여기를 살짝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을 만들어 보았는데 입체 모양이죠? 어때요? 한번 예쁘게 접어보세요.